안녕하세요. 아굥이에요. 오늘은 짜잔! 어린이집에서 또는 가정에서 아이들과 기저귀로 다양한 놀이할 수 있음을 털어털어 털어드리겠습니다. 따단. 그런데 왜 많고 많은 놀이들 중에서 기저귀로 왜 놀아요? 영아기 시기에는 단짝 친구처럼 매일 하고 다니기도 하고, 기저귀 갈이를 거부하기도 하고, 기저귀 떼는 날에는 단짝 친구처럼 지냈던 기저귀를 안녕하고 헤어지는 슬픔까지. 그러니 기저귀와 많은 추억들을 만들어 봐야겠죠? 기저귀 놀이하러 바로 들어가죠! 남자아이 기저귀, 여자아이 기저귀. 그림이 똑같아. 귀엽고 예뻐. 선생님 한번 기저귀 해볼까? 이차, 선생님 기저귀 해볼래. 딱딱한 블럭으로 쌓기놀이 재미있지만 보들보들 기저귀로 쌓기놀이는 어떨까? 해볼까? 기저귀 반을 접어서 테이프로 붙여준다. 선생님은 부들부들 기저귀로 높이 높이 쌓기 해볼 거야. 안돼 안돼 무너지지 마. 집중해서 열심히 쌓아볼게. 몇 개나 쌓았나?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개나 쌓았네. 또 또 더 더 더 더 올려보자. 셋. 아! 지그재그로 쌓아볼래. 높이 높이 쌓아볼래.
옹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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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허 어, 아, 옹아 옹아 아, 우가.
기저귀로 말이야 침대를 만들어 볼까? 바로 이렇게! 짠! 기저귀 침대! 선생님이 마미포코 팬티 기저귀로 작은 침대를 만들어 보았어요. 아이, 포근해. 느낌이 좋아 좋아. 포근해 포근해. 아, 자고 싶어. 어, 어 얘들아, 어 얘들아.
나도 그래. 아, 좋아, 좋아해. 좋아해, 좋아해.
따란! 이 기저귀 침대는 휴식 영역에다가 선생님이 깔아줄게. 쉬고 싶은 친구들은 여기 푹 하고 누워서 쉬어도 돼. 코 낮잠 자도 된단다. 선생님은 기저귀로 쭉쭉 늘어나는 놀이 해봐야지. 쭉 흐이 흐이
이, 이차.
어디까지 늘어나는지 볼까? 우리 같이 잡아당겨보자. 여기 잡아. 늘어났다가 돌아오다, 늘어났다 돌아오다. 이 기저귀가 쭉쭉 잘 늘어나서 이거 입고 뛰어다니거나 점프하거나 몸으로 움직이는 활동은 편하겠는걸. 답답하지 않을 것 같아서 아이들에게 완전 강추 기저귀야. 나만의 기저귀 꾸미기 할 거야. 이게 뭐야? 내가 좋아하는 그림을 가져가서 내 기저귀에 꾸밀 거야. 예쁜 나만의 기저귀 완성! 이렇게 됐고 포인트로 음, 음, 꾸며주기도 했지. 내가 꾸민 기저귀 어서 입고 싶어. 기저귀에 흡수가 잘 돼서 타투 스티커가 잘 꾸며지네. 남자친구 기저귀, 여자친구 기저귀인데 이 기저귀 중에 같은 그림은 어디 있을까 찾아볼까?
여기, 여기요.
자, 두 기저귀 같은 그림은 어디 있을까 찾으면 스티커를 가져갈 수 있어.
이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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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거. 아, 내 거, 내 거, 내 거. 여기, 아, 아니네. 아, 여기, 여기, 여기. 이거 내 거야. 내 거, 내 거, 내 거. 어, 이것도. 찾았다. 똑같은 그림 어딨지? 아, 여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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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 내 거야. 찾았다야, 찾았다야.
이 기저귀 공으로 볼링 슈! Oh yeah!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여섯 개 맞췄다. 진짜 공으로 슈!
이차!
생일 축하합니다. 생일 축하합니다. 사랑하는 마미포코 생일 축하합니다. 후. 다음으로는 누구 이름 해줄까? 랄랄랄랄라 푸. 생일 축하합니다. 사랑하는 푸. 생일 축하합니다. 후. 마미포코 기저귀로 케이크 만드니까 엄청 풍성하다. 멋져 멋져. 아이들 생일이나 특별한 기념일 때 요걸로 이렇게 만들어서 생일 선물 전해줘도 좋겠죠?
사랑하는 포코. 후.
자, 여기까지 털어털어 털어드렸습니다. 현장에 있다 보면 아이들 발달 수준에 따라 여기 소개된 놀이 말고도 교사가 직접 연구하여 기저귀로 재미있고 아주 다양한 놀이를 할 수 있답니다. 그럼 다음 영상에 또 만나요. 안녕. 쭉쭉 늘어난 착붙핏, 유연하고 편안함, 엉덩이 전체를 감싸주는 끼임 걱정도, 얕아진 에어슬림 시트에 흡수력으로 상쾌함 good! 깨끗하고 깔끔하게 엄마들의 똑똑한 생각, 마미포코 플렉스 팬티. 구독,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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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좋아요.